박스다.
정말?
이해했지. 물론 이 자식아. <laughs> 뭘 끄덕거리고 있어. 죽고 싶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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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들고 뛰는 거 이렇게 웃기지?
왼쪽으로 쭉 달린 다음에 왼쪽에서 문 열리고 오른쪽 막아지고 길 내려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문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다음에 왼쪽 길로 간 다음에 빙 돌아서 가고 한 바퀴 돈 다음에 문으로 탈출하고 오른쪽 길 간 다음에 왼쪽 길 막하지 말고 왼쪽 길로 간 다음에 그 다음 기억 안 나요.
여기 아니네. 밝은 길은 뭐야? 방금 옆에.
뭐 길이 밝은 길이 있긴 있어.
어, 여기인 것 같은데? 여기다.
집도 들어왔어.
어, 뭐야, 어린이 올라갔는데?
탈출! 우승!